오늘은 솥뚜껑으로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 건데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해보는 거지. 이 아이스팩 있잖아요, 집에. 이거를 잘라가지고 밑에 댈 거야. 이거는 분리수거. 이거 원래 일반 쓰레기인데 일반 쓰레기 버려야 되거든요, 이게. 그리고 이건 얼음 조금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뒤로 깨자. 이게 엄청 차갑거든 지금. 여기다가 이제 소금을 좀 뿌리면, 야, 이게 될까? 이론상으로는 될 것 같은데. 이걸 올려놓고 여기다가 이제 그걸 만드는 거지. 될까? 일단 이렇게 좀 놔둬서 차갑게 만들어 볼까? 자, 일단 오늘은 아이스크림을 두 가지를 만들 건데, 일단 생크림, 오레오, 바나나 킥, 바나나 우유, 초코 우유. 이렇게 바나나 킥 넣고 바나나 우유 넣고 생크림 넣고 바나나 우유 만들, 바나나 아이스크림 만들고, 오레오, 생크림, 초코 우유 넣고 초코 아이스크림 만들고. 만들어지면 대박. 안 만들어지면 그냥 먹어도 맛있지 뭐. 사실 그냥 그냥 먹어도 돼. 그냥 먹어도 되는데 조금 수고스럽게 먹겠다는 거죠. 좀 더 맛있게. 차갑나? 오, 오, 차가워, 차가워. 오, 될 것 같아. 자, 오케이. 자, 그러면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 대 일이래요. 저도 몰라요. 이거 한 번도 안 만들어 봐가지고. 자, 일단 생크림 한 요만큼, 초코우유 요만큼, 요만큼, 오레오. 이러면 이제 쿠키앤크림 아이스크림이지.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얇게 펴야 된대요. 얇게, 계속 얇게. 그럼 이제 언대 이게. 근데 이게 솥뚜껑이라 가운데를 모여요. 그래서 힘드네.
원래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 안, 안 되지? 안 차갑나? 차. 아, 내 우유를 너무 많이 넣었나? 생크림 좀 더 넣어보자 그러면. 음. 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우유만으로는 이게 잘 안 만들어지는데 생크림을 좀 넣어야지. 이게. 일단은 일단은 솥뚜껑 <laughs> 솥뚜껑은 실패. 음, 솥뚜껑은 안 될 것 같아. 이게 자꾸 모여 가운데로. 여기 모여. 맛있어. 맛있는데 안 얼어. 그래서 좀 평평한 걸로 해봐야겠어요. 프라이팬으로 해보자. 아, 될 것 같은데? 좀, 좀 생기는 거 같지? 봐봐. 좀, 좀, 좀 어는 거 같지 않아? 어때? 조금 점점, 점점 점성이 조금씩 막, 그치? 봐봐. 완전 물이 아니잖아, 지금. 그치? 봐봐. 완전 물이 아니야, 지금은. 뭔가 생길 것 같아. 솥뚜껑은 안 돼. 솥뚜껑, 솥뚜껑은, 음, 솥뚜껑은 끓여 먹는 거지 차갑게 먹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셨죠? 프라이팬 해봅시다. 생크림. 이게 내가 봤을 때 너무 많았어, 뭔가. 음. 이건 되지 않을까? 자, 굳혀. 내가 봤을 때 이 얼음이 너무 들쑥날쑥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좀 잘게 부시자. 아, 너무 힘들어. 여러분, 제가 도끼질을 못하는 게 아니라 할 줄 아는데 밑에 바닥 빵꾸 뚫릴까봐 내가 지금 살살 하는 거야, 여러분들. 갖다 그냥 내리 찍는 거는 일도 아니지, 이렇게 찍는 거는, 그지? 근데 그렇게 안 하는 거야, 일부러. 뭔 말인지 알지? 어깨 봐. 고모한테 뒤집어 나겠다. 소금 다 쓰네, 얘. 아예 박아버려. 될게 이제.
고양이다. 야, 그거 솥뚜껑 빨면 안 돼. 솥뚜껑 빨면 안 돼. 아. 제가 봤을 때 이게 이제 좀 이제 잘 안 만들어지잖아요, 지금. 그러면 이거를 이제 아이스크림처럼 먹, 먹으려면 이제 이렇게 다 했잖아, 우리가. 그러면 이제 거의 완성이 됐어. 이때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걸 이제 냉동실에 넣어. 냉동실에 넣고 어기가 지니까 남은 재료들을 좀 먹어, 먹자. 아, 이거지. 근데 사실 철판 아이스크림이 사실 별로 기대도 안 돼. 맛도 없거든. 철판 아이스크림 원래 별로 안 좋아해. 음.